요즘 코로나 사태로 여기저기 뭐 튤립 축제다 하는 뭐다 하는 그 꽃 축제들이 다 취소가 되고 갈아엎고 한다는데, 그래도 우리 집에는 꽃이 펴서 이렇게 꽃 구경을 할 수가 있네요. 잡초인 민들레부터 튤립, 튤립도 종류가 참 여러 가지입니다. 이거 수선화도 올해는 많이 폈네요. 목련은 이제 잎이 떨어지는 수준이고요. 민들레, 장미는 이제 잎이 나오기 시작하고 아직 꽃은 피지 않았고요. 보리수나무, 작년에 왕보리수가 다닥다닥 열려서 꽤 많이 따먹었습니다. 동백나무는 꽃이 이제 다 떨어진 상황이고요. 진달래도 저물어가는 수준이고, 이쪽은 다 튤립인데 꽃봉오리가 많이 맺혀 있네요. 핀 것도 있고. 튤립 축제가 취소돼서 못 가보는 대신 집에서 조금 볼 수 있겠네요. 이건 튤립인데 꽃, 어, 꽃잎이 조금 다른 것들과는 다르게 생겼네요. 예쁩니다. 하얀 꽃잔디가 아주 눈부시게 피었습니다. 흰색 꽃잔디입니다. 저쪽엔 분홍색 꽃잔디.
그리고 여기 세 그루는 꽃복숭아입니다. 하얀색 꽃복숭아, 주홍색 꽃복숭아, 분홍색 꽃복숭아입니다. 요즘 이런저런 이유로 꽃놀이도 못 가고 뭐 테레비에 보니까 꽃놀이 못 오게 다 갈아엎고 어수선한 때인데 집에서 이렇게 그냥 꽃놀이를 합니다. 저 밭에는 작년에 배추 수확을 안 하고 그냥 내버려뒀던 게 이렇게 유채꽃처럼 피었습니다. 배추꽃이나 무꽃 뭐 이런 것들이 대개 보면 피고 나면 유채꽃하고 비슷합니다. 이런 꽃들은 아내가 좋아하는데 꽃 이름도 잘 모릅니다. 이것도 이름을 모르겠네요. 아내가 좋아하는 꽃입니다. 꽃무릇. 저쪽엔 작약인데 벌써 저렇게 순이 많이 올라왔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매발톱이라는 꽃. 매발톱, 매발톱, 매발톱. 이것은 금나화라는 꽃입니다. 종처럼 생긴 아주 예쁜 꽃이죠. 둥글레도 곧 꽃이 피겠네요.
튤립.
우리 여기 한 바퀴 돌고 옵시다. 밥 될 때까지.
금송을 한 그루 심었는데 어째 시들시들한 게 조금 상태가 좋질 않네요. 살아야 되는데. 자, 우리 집 정원 소개였습니다. 야, 벚꽃이 아주 활짝 폈네요. 뭐 서울이나 이런 데는 벚꽃이 벌써 다 졌다고 하는데 여기는 지금 태안 신두리입니다. 뭐 꽃잎도 많이 떨어져 있고 신두리 해수욕장이 여기 보이네요. 신두리 해수욕장 여기 딱 뭐 거의 절정에 달했네요. 어젯밤에 꽃비가 내린 모양입니다.